어, 주일 설교 때 담임 목사님께서도 잠깐 언급을 하셨었는데요. 최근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방영이 됐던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싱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이죠. 어, 이 싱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은 앨범을 내거나 음원을 내고 또 공연을 하고 있는 가수이지만 사람들에게 이름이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무명 가수들이 나와서 경, 경연을 펼치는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어, 처음에 저도 뭐 오디션 프로그램이 요즘 너무나 많기 때문에 뭐 다 똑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이지라고 생각을 하고 보지 않았었는데요. 한 회 한 회 거듭될수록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영상들이 인터넷에 올라오면서 저도 관심을 가지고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끝날 때쯤에는 벌써 제 마음에 누군가를 응원하며 그렇게 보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됐죠. 많은 가수들이 나왔고 그 각자의 사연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또 인기를 얻어서 결국 우승까지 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삼십 호 가수 이승윤이라는 가수입니다. 이 가수는 처음 등장부터 예사롭지가 않았습니다. 독특한 음악 스타일부터요, 심사위원들과 농담을 주고받는 긴장하지 않는 모습, 그리고 때로는 당돌해 보이는 언행, 그런 모습과 반대로 또 자신을 인정해주는 심사위원의 말에 눈물을 흘리며 감동하는 모습까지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매력이 있는 그 한 가수의 행동과 말들에 사람들은 반응하기 시작했고, 그 매력에 빠져서 사람들은 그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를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과거에 그 사람이 냈던 노래들을 찾아서 듣기 시작했고요, 그 사람이 썼던 가사가 무엇인지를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듣지 않았었지만 이 방송을 통해서 이 사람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고 이 사람을 알아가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던 중에 더 나아가서 이 가수가 백 주년 기념교회를 섬기셨던 이재철 목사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됐습니다. 이 알면 알수록 양파와 같은 이런, 이런 매력 넘치는 한 젊은이에게 많은 사람들이 매료되었고 그 사람을 알고 싶어 했으며 그 사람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훔쳐갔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런, 이런 뛰어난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도록 만들며 그 마음을 훔쳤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압살롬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압살롬은 배경부터가 벌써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배경이었습니다. 바로 왕자였죠.
그냥 작은 나라의 왕자도 아니라 한참 다윗 왕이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들고 있을 때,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다윗 왕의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고 있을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자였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압살롬의 외모에 대해서 성경이 기록하며 칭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아멘. 성경이 이 압살롬의 외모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었다, 완벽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머리털이 무거웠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머리털은 힘과 아름다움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이 머리털이 많았다, 무거웠다는 것은 그 사람이 그만큼 아름다웠고 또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 압살롬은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완벽한 외모와 함께 힘까지도 갖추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 볼 만한 그런 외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왕자에다가 외모까지 완벽한 그런 사람이었죠. 그래서 압살롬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압살롬 주변에 모이기 시작하고 압살롬은 그 사람들을 이용하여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지요. 결국에는 자신의 아버지인 다윗 왕의 자리까지 차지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매력적인 압살롬이 있는데요. 이 압살롬뿐만 아니라 또 다른 매력적인 한 사람이 또 성경에 있습니다. 바로 압살롬의 아버지 다윗입니다. 다윗 역시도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 사무엘이 기름을 붓기 위해서 이새의 집에 갔을 때에는 너무나 작은, 아버지가 불러오지도 않는 그런 목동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 앞에 나와 골리앗을 물리치고 난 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자신의 마음을 주었습니다. 얼마나 빠르게 사람들이 다윗에게 마음을 주었는지, 그 전에 왕이었던, 그 당시 왕이었던 사울보다도 다윗의 인기는 급속도로 점점 더 많아졌고, 결국에 사람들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다윗을 칭찬하고 높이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런 다윗을 시샘한 사울은 다윗을 반역자로 내몰고 쫓기 시작합니다. 반란자가 된 이 다윗은요, 그렇게 도망을 하게 되는데 다윗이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을 많이 얻었는지 그 도망가는 길에도 사람들이 다윗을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반란자입니다. 반역자입니다. 반역자가 그를 따라가면 그 사람 또한 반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그 반역자를 따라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사람들은 다윗을 쫓아갑니다. 왜 그러느냐? 다윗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그 도망가는 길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끝까지 그 광야 생활을 잘 마칩니다. 뿐만 아니라 왕이 돼서도 그 주변에 직언해주는 좋은 사람들이 늘 붙어 있었고, 다윗의 생애 끝까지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다윗은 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다윗 역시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은, 인기를 얻은 아주 매력적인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처럼 다윗과 압살롬 두 사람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인생의 끝은 너무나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요, 지금까지도 그 우리의 입술에 그 이름이 오르내리는 그런 왕이 된 반면에, 한 사람은 반역자로서 아주 짧은 영광을 누렸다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생을 살게 되죠. 도대체 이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이기에 이 두 사람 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그런 매력과 장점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극명하게 다른 삶의 마지막을 맞이해야만 했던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두 사람의 차이를 발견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장점과 달란트, 은사를 사용하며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압살롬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사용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압살롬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사람들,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압살롬의 외모와 힘을 보고 감탄하였고, 압살롬은 또한 거기에 더해서 지혜까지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탐내고 부러워할 만한 그런 좋은 장점과 은사, 달란트를 가진 압살롬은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사용했습니다. 그 목적은 바로 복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본 이 본문이, 본문의 일이 일어나기 몇 년 전 압살롬은 다시는 잊지 못할 끔찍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배다른 형인 암논이 자신의 친누이인 다말을 강간한 사건입니다. 압살롬은 그 일로 인해서 매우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을 더 분노하게 했던 것은 이 일에 대한 아버지 다윗의 반응이었습니다. 압살롬은 당연히 아버지께서 암논을 매우 혼내시고 벌을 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다윗은 암논에 대해 화를 낼 뿐 특별한 벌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압살롬은 그 마음속에 다짐하는데 암논에 대한 복수를 자기 스스로 하기로 다짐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이 년이 흘렀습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에게 청해서 아버지의 아들들, 왕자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자신이 잔치를 베풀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에 온 암논을 죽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부터 도망을 치죠. 자신의 형인 암논을 죽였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부터 도망을 쳐야 했지만 압살롬은 자신을 아끼는 사람들의 힘을 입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자신의 꾀를 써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혜를 사용하여 다윗과 화해를 하지요. 하지만 이런 압살롬의 모습 뒤에도 잘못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반란입니다. 여전히 자신의 누이 다말을 마음에 두었는지 자신의 딸의 이름을 다말이라고 지었, 지었던 그 압살롬은 아직도 암논에 대한 복수, 그리고 그 일을 외면, 외면했던, 올바르게 처리하지 않았던 다윗 왕에 대한 분노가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란을 일으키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압살롬은 자신이 가진 장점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기 시작합니다. 먼저는 예루살렘에 호위병 오십 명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이른 아침 일어나 예루살렘 성문 곁에 섭니다. 그래서 오고 가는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다가 예루살렘에 재판을 하러 가는, 민원을 넣으러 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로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어떤 어려움 때문에 오셨습니까? 그 사람이 이야기를 하죠. 이런 이런 어려움 때문에 왔습니다. 아, 이런 일을 좀 처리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압살롬이 어떻게 하느냐? 그 일이 옳은 일이든 그른 일이든 무조건 맞다라고 맞장구를 쳐줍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너의 말이 참 맞는데 이 다윗 왕이, 왕이 너의 그 송사를, 너의 그 재판을 처리할 재판관을 세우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그 재판관이 되고 싶으니, 내가 너의 일을 처리해주고 싶으니 앞으로 억울한, 억울한 일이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나를 찾아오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사람이 압살롬인 것을 알고 왕자인 것을 알고 감사하다라고 절이라도 하려고 하면 압살롬은 그 전에 잽싸게 달려가 그 사람을 포옹하고 그 사람에게 입을 맞춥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잘생긴 한 남자가 힘도 가지고 있고 부도 가지고 있는 왕자가 겸손하기까지 하다면 나의 그 어려움을 들어주고 공감해주며 나와 함께 해주겠다고, 나의 억울함을 해결해주겠다고 이야기한다면 어느 누가 마음을 빼앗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압살롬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십이 절 하반절인데요. 우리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아멘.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듯이 압살롬은 말 그대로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 압살롬은 잘생기고 부가 있고 힘도 있으면서도 약한 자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하며 나의 억울함을 함께 해주는 사람, 알아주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인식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압살롬에게 계속해서 마음을 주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그 뛰어난 왕 다윗 왕을 두고 압살롬과 함께 반역하는 일에 참여하게 됩니다. 만약에 압살롬이 정말 백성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다면 칭찬받아 마땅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압살롬의 목적은 분명히 잘못된 목적이었습니다. 복수와 반란이었죠. 아버지 다윗에게 복수하기 위해 압살롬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장점들을 이용하여서 그 달란트와 은사들을 이용하여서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과 압살롬의 인생의 끝이 다를 수밖에 없었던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압살롬은 잘못된 방법으로 자신의 장점과 매력을 사용했습니다. 압살롬의 삶을 보면 지혜와 꾀가 있을 뿐 아니라 거짓말도 매우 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윗에게 찾아가 자신의 형제들을 다 초청해서 잔치를 벌이겠다라고 계략을 짜고 꾀를 부리는 것을 넘어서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에도 불을 지르기까지 해서 다윗과 화해하는 압살롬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또 보면 압살롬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아멘. 아까 말씀드렸듯이 압살롬은 다윗에게 재판을 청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말이 옳든 그르든 무조건 맞장구를 쳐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은 너의 그 억울함에, 너의 그 삶에 관심이 없어. 그렇게 거짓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기 시작합니다. 압살롬의 거짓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압살롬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며 반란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다라고 생각한 그때 다윗에게 찾아가는데 거기서도 압살롬은 거짓말을 합니다. 그 거짓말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암논을 죽이고 예루살렘으로부터 도망쳤을 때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만 해주신다면 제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압살롬은 그렇게 다윗에게 이야기하며 아버지, 제가 그 서원을 지키기 위해서 헤브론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분명한 거짓말이죠. 하지만 압살롬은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겠다고, 하나님을 섬기러 가겠다고 이야기를 한다면 다윗이 보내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짓말을 했고, 다윗은 아니나 다를까 압살롬을 아주 편하게 보내줍니다. 심지어 평안히 가라 축복까지 하며 보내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이처럼 압살롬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름까지도 사용하여 거짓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후에 압살롬은 차근차근 반란에 대한 계획들을 세우는데요. 먼저는 헤브론에 가기 전에 자신의 정탐꾼들을 각 지파로 보냅니다. 그리고는 나팔 소리가 불, 들리면 헤브론에 압살롬이 왕으로 세워졌다라고 소리치며 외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 다음에는 예루살렘에서 자신이 데리고 갈 사람들을 하나 둘씩 불러 모읍니다. 그런데요, 거기서도 압살롬은 거짓말을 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왜 헤브론으로 가야 하는지, 자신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를 전혀 말해주고 있지를 않죠. 오늘 본문 십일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아멘. 어떻습니까? 압살롬이 참 거짓말 잘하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압살롬은 거짓말에 매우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좋은 것을 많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적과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것도 서슴지 않는 그런 거짓말 가득한 사람이 바로 압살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장점들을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며 자신의 뜻을 이루어 나갔던 사람이 바로 압살롬이죠. 이것이 바로 다윗과 압살롬의 아주 극명한 차이이며 그 인생의 끝이 다를 수밖에 없었던 두 번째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는 압살롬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압살롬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많은 좋은 것들을 가졌지만 잘못된 목적과 방법 때문에 그 장점이, 그 달란트가, 그 매력이 빛을 잃고 힘을 잃는 것을 보았습니다. 양을 치던 다윗보다 왕자인 압살롬이 더 좋은 배경에 있었고, 키가 작았던 소년 다윗보다 이스라엘 그 어떤 사람보다 외모가 아름답고 힘이 출중했던 압살롬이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의 인생은 완전히 다른 결말로 끝이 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나아갔습니다. 자신이 광야에 있을 때에도, 자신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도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 자신에게 찾아온다면 그 말을 수용했고 항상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길로 인도하실지를 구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 노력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지요. 하지만 압살롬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좋은 것들을 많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은 복수라는 잘못된 목적에 치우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인생의 끝이 비참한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말씀은 머리털이 많았다, 무거웠다라고 압살롬의 아름다움과 힘을 표현하고 있는데, 이 뒤에 압살롬의 죽음에서 그토록 자랑이었던 압살롬의 머리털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 죽임을 당하는 것을 통해 성경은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비참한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압살롬과 다윗에게 이 좋은 것들을, 그리고 그때에 맞는 것들을 주셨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장점을, 매력을, 달란트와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그 장점과 매력, 은사와 달란트들을 바른 목적과 바른 방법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시죠. 그렇다면 바른 방, 바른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장점과 매력, 그리고 은사의 바른 목적입니다. 내가 돈을 벌고 성공하고 인정받으며 꿈을 이루는 것 이전에 나를 만드시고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 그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회복하는 일에 충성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바르게 사용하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이 충성된 청지기의 삶이요, 달란트를 땅에 묻어 주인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 무익한 종이라고 꾸지람을 받지 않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삶에 찾아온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신뢰하며 주어진 상황에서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피하거나 거짓을 말하고 혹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보다 더 갖기 위해 꾀를 쓰고 사람을 속이는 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다윗의 삶이 어땠습니까? 기름 부음을 받고 골리앗을 무찔렀을 때, 사람들의 인기를 얻었을 때 바로 왕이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에겐 광야의 삶이 있었고 어려운 삶들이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계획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신뢰했고 하나님의 뜻을 항상 물었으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자신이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기억하며 오로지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게 사용되기를 간구하며 살아갔던 것이 바로 다윗이지요.
비록 자신이 실수를 했을 때라도 그 실수를 지적해주는 하나님의 사자의 말을 듣고 회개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며, 그를 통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느 순간에도 부르신 자리에서 성실하고 충직하게 우직하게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강점과 매력, 달란트와 은사를 바르게 사용하는 삶의 모습인 것이죠. 바울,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부터 칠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 사람의 모습대로 각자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넘치도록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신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공동체, 보내신 모든 자리에서 유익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며 찾아야 할 것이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을 바른 목적과 바른 방법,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때로는 내가 이해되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신뢰하며 성실하고 충성되게 끝까지 정직하게 살아가는 삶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영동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미 우리에게 충분하게, 아니 넘치도록 꼭 필요한 장점과 매력, 은사와 달란트를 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에서 주신 장점과 매력, 은사들을 바른 목적과 방법으로 잘 사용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님들에게 각자 알맞은 꼭 필요한 삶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교회에서 봉사와 섬김의 자리로, 가정에서는 부모와 자녀의 자리로, 직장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요, 복음을 맡은 청지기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세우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제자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그리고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자리에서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충분히 뛰어나시고 이미 충분히 잘 섬기고 계십니다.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나에게 부족한 것에 집중하시고 낙담하지 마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바라보시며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신뢰하심으로 성실하고 충성되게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능력을 가지냐보다 하나님 앞에 바른 목적과 방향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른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 살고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잘하였도다 나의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하고 기뻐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실 그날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르신 모든 자리에서 어떤 상황과 어떤 순간에도 바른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충성된 삶을 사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